안녕하세요. 도시의농부 강기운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샐러리를 씨앗으로 모종으로 심는 거하고 또 씨앗으로 두 가지를 심었습니다. 두 가지를 심었는데 제가 볼 때는 성장할 때는 씨앗으로 심는 방법과 이제 또 모종으로 심는 방법이 비슷합니다. 비슷하기 때문에 씨앗으로 심어도 잘 올라옵니다. 잘 올라오고 물 관리만 잘 해주시면은 아주 샐러리가 잘 자랍니다. 그리고 샐러리는 저희들은 이제 그 화학 비료를 안 쓰고 완전 유기농으로 이제 우리가 이 샐러리를 키웠습니다. 보통 우리가 샐러리 먹는 방법은 유효 성분을, 샐러리 유효 성분을 그대로 이제 유지하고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생으로 먹는 방법, 그러면 생즙으로 먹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생즙이나 생으로 먹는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샐러리는 효능은 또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데 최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 이제 혈관에 쌓인 노폐물이죠. 그것을 없애주는 게 샐러리입니다. 자, 우리가 소화기관, 이제 체내에 쌓인 숙변을 제거해주는 게 또 샐러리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제가 먹어보니까요. 그리고 이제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고 염증 완화 특히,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죠. 이제 뱃살이 찐 분들은 샐러리 즙을 내갖고 드셔보십시오. 그러면은 확실히 체중 감소가 되고, 저희들은 샐러리를 쌀뜨물 있죠. 쌀뜨물로 제가 이렇게 키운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저희들은 이제 완전히 잘라갖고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 뜯습니다. 뜯어갖고 여기 보면은 우리 생으로 먹었을 때는 이렇게 껍질로 이렇게 벗겨주면 됩니다. 이거 살짝 벗겨주고 그냥 이래 먹으면 됩니다. 이래 먹으면 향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들은 쌀뜨물 천연 비료로 만들어서 샐러리를 키워봤습니다. 그러면은 샐러리 이제 우리가 발효액을 만들어서 이제 하는 방법인데, 다음에 제가 쌀뜨물과 또 이제 설탕, 막걸리로 이용해 갖고 천연 비료 만드는 방법을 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샐러리는 그 액비를 주실 때는 아침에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침에 주면은 이런 식으로 마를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마를 수가 있으니까 액비를 줄 때는 절대로 오후, 저녁 때 오후에 주든지 안 그러면은 아침 일찍 주든지 두 가지 방법을 해 주십시오. 샐러리는 키우는 방법은 첫째로 제가 볼 때는 좋은 물과 그리고 유기농, 이제 우리가 비료, 천연 비료를 만들어서 키워갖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러면 이 샐러리 성분 그대로 자기 몸에 자기가 먹을 수 있으니까 심혈관 쪽에 있는 분들이, 콜레스테롤이 있는 분들은 먹어보면은 확실히 체질 개선을 할 수 있는 샐러리입니다. 예, 오늘은 샐러리를 잘 키워서 먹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